안녕하십니까. 2020년 올해 3월 모의고사입니다. 고1 30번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작은 잘못의 반복은 문제를 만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번 자꾸 하면 안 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 돼 있죠. Repeat of small mistakes. 작은 mistake들의 repeat 반복은 이게 주어죠. create 만들어낸다 문제들을 이렇게 돼 있어요. 목적어를. We often ignore 우리는 보통 ignore 우습게 여긴다 그 얘기예요. often 자주 빈번히 우습게 여겨요. 이게 동사죠. 뭐를요? 작은 변화들을. 왜 우습게 여기죠? 그것들이 이건 작은 변화잖아요. 그쵸? 그 작은 변화들이 자 seem to be는 V처럼 보인다 많이 했죠. 뭐뭐처럼 보인다. 근데 don't seem to matter. matter는 문제가 된다, 중요하다니까는 중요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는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에 매우 많이 in the moment 그 순간에는. 자, 그 순간에는 별로 문제가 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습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그 얘기예요. 이 small change가 얘랑 같은 거죠, they랑. If 만약에 네가 save 저금한다면 a little money 적은 돈을 지금 너는 여전히 백만장자가 아니다. 여전히 아직도 백만장자는 아니야. 지금 당장 만약에 네가 저금을 한다면 if 지금 당장 백만장자는 아니에요. 또 있죠. 만약에 네가 공부를 한다면 Spanish 스페인어를 얼마 동안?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오늘 공부한다면은 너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Haven't learned, 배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배워서 알다니까 그 언어를 이미 통달한 게 아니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우리는 make a few changes. 우리는 약간의 변화들을 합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돼 있어요? Never seem to come quickly. 여기까지 중요한 거예요. 빠르게 올 것처럼 보이진 않아요. 아, 지금 뭐, 1,000원을 저금했어요. 그럼 언제 백만장자가 돼? 그 결과가 quickly, 빠르게 올 것처럼 seem to 보이진 않아요. 아시겠죠? And so, 그래서 우리는 slide back into, slide back into 어디 속으로 미끄러져 되돌아간다. 이게 원래 slide into 그러면 자연스럽게 미끄러져 들어간다는데 back이니까 뭐예요? 되돌아간단 말이에요. 어디로? 우리의 previous 과거의 루틴 일상생활로 옛날 습관으로 바로 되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the slow pace 느린 속도. 뭐의 느린 속도죠? Transformation 변화의 느린 속도는 역시 만들어요. 어떻게 됐어요? 이거 make 만들어요. 목적어인 it를 쉽게 만들어요. 근데 it가 가목적어잖아요. 뭐를 쉽게 만들어요? Bad habit, 못된 습관을 깨는 것을 쉽게 만들어요. 자, 이거 봅시다. 다시 slow pace of transformation, transformation 변화의 slow pace 느린 속도, 변화인데 속도가 느려. 그러니까 빨리 결과가 오는 건 아니지. 그렇지만 그 변화의 느린 속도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역시 만들어. it인 뒤에 뭐 있어요? 못된 습관 깨는 것을 쉽게 만들어? 쉽게 만들어? 아니죠. 어떻게 만들어요? 어렵게 만들죠. 여기. 알겠어요? 자, 여기 있잖아요. 변화의 느린 속도는 습관을 버리기 어렵게 만든다. 왜? 아, 뭐 좀 고쳐보려고 그래. 못된 습관을. 근데 그 속도가, 변화의 속도가 느린 거야. 그러니까, 아, 이거 해도 안 되네? 아, 매일 1,000원씩 해봤자 뭐 언제 백만장자가 돼? 너무 변화의 속도가 느려. 그리고 오늘 1시간 스페인어를 공부했어. 근데 스페인어를 굉장히 통달하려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고 느려. 그러니까 어떻게 돼? 원래 돈 안 모으는 못된 습관, 스페인어 공부 안 하는 게으른 못된 습관, 이거를 버리기가 어렵게 만든다 그 얘기요. 자, 그 다음에 if 만약에 만약에 네가 먹는다면 좋지 않은 음식을 언제? Today에. 그러면 자, 스케일은 여러 개의 뜻이 있는데 여기는 저울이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우선 몇 개 해봅시다. 규모. 그 다음에 생선에 있는 비늘. 그 다음에 저울이라는 말인데 이거는 다른 말로 천칭이라고도 불러요. 그럼 별자리 보면 천칭자리 있죠. 거기 보면 저울 그림 있어요. 다시 합니다. If 만약에 you 네가 먹는다면, if 만약에 네가 먹는다면 unhealthy한 meal을 today에 그러면 the scale 몸무게 다는 거 있잖아요. 지방 낀 거. 그 무게 다는 저울이 doesn't move much 많이 움직이진 않을 거야. 지금 좋지 않은 음식을 먹었다고 해서 뭐 지방이 확 늘어서 뭐 뚱땡이가처럼 저울이 되진 않는다 그 얘기야. 그래서 single decision 한 개의 결정인데 어떤 결정이죠? 여기 있죠. 하나의 결정. 우습게 보기가 쉽다. 여기 있어. 화살표 있죠. 그러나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when 언제죠? We 우리가 repeat 반복하면 뭐를 반복하는 거죠? Small error 작은 에러들을 계속 반복하면. 근데 언제 반복하야? Day after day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반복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근데 어떻게 하면서 반복하는 거죠? By following poor decision 좋지 않은 결정들을 따름으로 해서. 근데 좋지 않은 결정 따를 때 한 번만 해? Again and again 계속해서 poor decision을 by following 따름으로 인해서 small errors 조그만 사소한 잘못들을 반복을 한다면 어떻게 된다고? 그 다음에 반복을 한다면 우리의 small choice 우리의 작은 결정들은 점점 더해져. 그래서 결국에는 어디에까지 이른다고? To bad result에까지 이르게 된단 말이야. 자, many mistakes, 아, missteps 죄송합니다. Missteps. 많은 잘못들은 다른 걸로 할까요? 이걸로 합시다. 그 많은 잘못들은 결국에 lead to 이끈다, 야기한다, 만든다, 어떤 문제를 결국엔 이렇게 된다 그런 뜻이죠.